깊은 굴 속에 어쩌다 들어가게 됐어. 어둡고 깜깜한 굴 속에 좀 무서운 것 같아. 손전등 어디 하나 없나? 앞을 가는데 보이질 않아. 곰이 나올 것만 같아. 어디쯤 온 건지 모르겠네. 벽을 더듬으며 길을 찾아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. 되돌아가려다 아쉬움에 다시 한번 앞을 보니 조그마한 빛이 보이네. Yeah, yeah. I want away, I found a way. 이제 끝이 보이고 나갈 수 있어. I found a way, I'm go the way. 계속 걸어갈 수 있네. I want a way, I found a way. 이 순간 누구보다 행복한 맘뿐이야. I found a way, I'm go the way. 도착해보니 나보다 작은 홀. Oh. 또다시 깊은 굴 속에 난 헤매이게 됐어. 어둡고 캄캄한 굴 속에. 근데 이젠 무섭진 않네. 굴 속에 사는 누구 없나? 아무도 보이질 않아. 어둡고 외로운 굴 속에 어디쯤 온 건지 모르겠네. 벽을 더듬으며 길을 찾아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. 주저앉으려다 저기서 들리는 날개짓 소리 따라가 보니 빛이 보이네. Yeah, yeah. I want away, I found a way. 이제 끝이 보이고 나갈 수 있어. I found a way, I'm go the way. 계속 걸어갈 수 있네. 이 끝은 어딜까? 또다시 굴속 아닌 밖. 이 끝은 어딜까? 또다시 굴속 아닌 밖. 이 끝은 어딜까? 캄캄한 어둠 아닌 빛. 저기서 들리는 날개짓 소리 따라가 보니 빛이 보이네. Yeah, yeah. I want away, I found a way.
이 순간 누구보다 행복한 맘뿐이야. I found a way, I'm a golden way. 도착해보니 그 끝은 바뀌네. I want away, I found a way. 이 순간 누구보다 행복한 맘뿐이야. I found a way, I'm a golden way. 도착해보니 그 끝은 바뀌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네 살 이소현입니다. 어, 이번 곡은 어, 주제가 돌고 도는 상황 속에서의 너와 나라는 주제인데, 어, 힘든 일이 있으면 다시 기쁜 일이 오고 또 힘든 일이 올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은 올 거라는 그런 약간 희망적인 곡입니다. 혹시나 그냥, 어, 힘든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울한 그런 감정 속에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노래 듣고 그냥 한번 웃으셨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이제 작사랑 작곡할 때 너무 힘든 거예요. <laughs> 근데 선생님이 옆에서 진짜 잘 도와주셔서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. 되게 힘들었지만 선생님이 옆에 계셔서 진짜 할 수 있었던 <laughs> 것이. 어, 예은쌤, 저 진짜 약간 <laughs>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열심히 도와주셔서 좋은 곡 만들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혁쌤, <laughs> 좋은 곡 만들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네, 감사합니다.